몇 년 전 나는 엄마와 언니, 동생과 함께 공원의 나무 아래 상자를 묻었다. 사진, 편지, 소중한 추억이 담긴 상자였다. 한참 뒤에 이걸 파보는 거야. 다 함께. 하지만 겨우 며칠 뒤 교통사고로 엄마와 언니, 동생이 죽었다. 사고의 충격은 너무나 컸다. 아빠는 가족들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했다. 추억이 많이 쌓인 그 집에 있는 것 자체가 괴로웠다. 가족들이 정말 사라졌다는 게 실감이 날까봐 두려웠다. 며칠 뒤 아빠와 나는 집을 떠나왔다. 과거를 잊고 새 출발을 하기로 한 우리는 노란색 스쿨버스를 개조해 차에서 생활했다. 이렇게 산 지도 오 년이 되었다. 그래도 매주 할머니께 안부 전화를 드리는 것은 절대 잊지 않았다. 코요테, 잘 있었니? 이번 주엔 어디 있니? 플로리다주 네이플스요. 통화를 마무리할 때쯤 할머니가 말했다. 참, 아가, 슬픈 소식이 있단다. 너희 집 근처에 있던 작은 공원, 거기가 없어질 거란다. 거리를 넓힌다고 수요일에 모두 철거한다는구나. 순간 모든 게 정지했다. 상자를 묻어둔 공원. 나는 반드시 그 공원에 가야 했다. 하지만 가족도 과거도 잊고 살기로 한 아빠에게 집으로 돌아가자는 말은 금지였다. 내 말이 끝나기도 전에 안 된다고 할 것이다. 아빠가 눈치채지 못하게 나흘 안에 미국 대륙을 가로지르게 만들어야 했다. 나는 머릿속에 지도를 그리며 아빠에게 말했다. 방금 나 만떼달 소원이 생겼어. 몬태나주에 있는 그 포크찹 샌드위치가 먹고 싶어. 그러자 아빠는 환한 미소를 지었다. 그거 좋지. 만떼달 소원은 만사를 때려치우고 달려가야 하는 소원이라는 우리 둘만의 암호였다. 아빠는 그런 걸 좋아했다. 어디로 가는지 모르게 아빠가 계속 운전하게 만들면 돼. 우리는 당장 몬태나주로 향했다. 아빠는 겨우 네 시간을 달리고는 차를 세우고 잠들었다. 나는 식당에 들어가 햄버거를 먹으며 앞으로 어떻게 가야 할지 궁리하기로 했다. 그때 뒷자리에서 남자의 말소리가 들렸다. 태미, 내가 가고 싶어 하는 거 알잖아. 하지만 돈이 없어. 버스표 살 돈이 없다고. 통화를 하는 남자의 이름은 레스터였다. 그는 아이다호 주에 있는 보이시까지 간다고 했다. 순간 좋은 생각이 떠오른 나는 그에게 다가가 제안했다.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면허 있죠? 아빠와 레스터가 번갈아가며 운전을 하면 훨씬 빨리 집에 도착할 수 있을 것이다. 그렇게 레스터는 우리의 여정에 합류했다. 아빠는 레스터의 동행을 흔쾌히 허락했지만 출발하기 전부터 둘은 옥신각신했다. 아저씨, 종이 지도를 쓰다니 미쳤어요.
휴대폰은 하는 걸 내 지도가 뭘 못한다는 거야? 둘이 다투는 사이 주유가 끝나길 기다리면서 나는 잠시 편의점에 다녀왔다. 그리고 난 엄청난 사건에 휘말리고 말았다. 편의점에서 나와보니 텅 빈 주차장이었다. 주차장과 도로를 모두 살폈지만 버스는 보이지 않았다. 아빠에겐 휴대폰도 없었다. 나는 미아가 됐다. 당혹감과 두려움에 눈물이 흘렀다. 그때 한 차가 내 쪽으로 다가왔다. 차에 탄 여자는 나를 유심히 바라봤다. 그 여자의 표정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. 나는 최대한 위험에 처하지 않은 애들처럼 행동하며 편의점 안으로 들어갔다. 잠시 후 가게 문이 열리고 그 여자가 들어왔다. 여자는 금세 내 뒤로 다가와 말했다. 예, 안녕? 부모님은 어디 계시니? 아빠는 휘발유를 넣으러 갔어요. 곧 돌아올 거예요. 여기가 주유소인데 왜 여기서 주유를 안 하셨지? 여자의 두 눈이 흥분으로 번득였다. 난 정신이 없어서 거짓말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. 아빠는 가격에 예민하시거든요. 다음 출구에 있는 주유소가 더 싸대요. 그럼 넌 왜 여기 두고 가셨어? 여자의 끈질긴 추궁에 슬슬 거짓말이 바닥나고 있었다. 나는 그 여자를 피해 화장실로 달려왔다. 화장실 문틈으로 지켜보니 여자는 전화를 걸고 있었다. 뭐라고 하는지 겨우 들을 수 있었다. 혼자서요. 열두 살이나 열세 살? 도착할 때까지 붙잡아 놓겠어요. 심장이 툭 떨어졌다. 그때 화장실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. 스쿨버스로 대륙을 가로지르는 열두 살 소녀의 눈물 나는 귀향기, 코요테의 놀라운 여행.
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